다양한 LED 스탠드를 비교 분석합니다. 집게형, 식물등, 독서등 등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만나보세요. 꼼꼼한 리뷰를 통해 여러분의 선택을 돕습니다. 5위입니다. 아이린 충전식 무선 집게형 LED 스탠드 IR800. 학습에 집중력을 더해줄 밝고 편리한 조명이에요. 부담없는 가격만 6,900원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하게 공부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확인. 4위입니다. 눈 건강을 지켜주는 DS 스탠드로 집중력 up. 5단계 밝기 조절과 듀얼 헤드로 시원하게 학습하세요. 79% 놀라운 할인, 12,800원의 득템 기회. 3위입니다. 스마토이 LED 식물 성장 조명 4구 세트. 삼각대와 함께 더욱 풍성한 학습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9% 할인된 가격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해줄 밝은 빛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눈 건강을 지켜주는 홈플래닛 LED 안티 블루라이트 듀얼캡 스탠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학습 능률을 높여주는 스탠드를 23% 할인된 16,800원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아이클 독서실 스탠드로 집중력 up. 70cm 길이의 넉넉한 조명으로 학습 공간을 밝혀줘요. 국내산 품질의 기화펜 증정까지 15% 할인.